본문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3장 사도행전 3장 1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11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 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12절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네. 자, 베드로와 요한이 성령이 임하고 나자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지 우리가 보았죠. 라이벌이었던 둘, 함께하기가 힘들었던 둘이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가는 장면이 이 앞부분의 내용이었습니다. 또 그리고 과거에는 누구의 잘못으로 저 사람이 병 걸렸느냐고 남들을 형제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무슨 피사체, 그냥 자기하고 상관없는 자기 머릿속에서 그냥 판단하는 대상으로만 생각했던 그들이 그 사람을 주목하여 보고 이제 그를 형제로 바라보면서 성령의 통로가 되는 일을 우리가 보았는데요. 이 앉은뱅이가 날 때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이 일어나는 표적은 너무나 큰 표적이지 않습니까? 구약에 보면은 메시아가 올 때 일어나는 표적에 대해서 앉은뱅이가 걸으며 소경이 보며 죽은 자가 살아나고 뭐 이런 이제 몇 가지 중요한 표적을 이야기하는 것 중에서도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11절에 보는 대로 사람들이 굉장히 놀라게 되고요, 또 흥분하게 되고요. 그리고 호의를 가지고 베드로 주위에 다 몰려들게 되었습니다. 이제 베드로에게 또 요한에게 중요한 전도의 기회가 되었는데요. 자, 이들 앞에서 베드로가 처음 했던 말은 12절 보십시오. 백성들에게 이르되, 자기에게 호의를 가지고 놀라면서 모여든 백성들에게 이르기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지금 들떠 있는 그들을 향해서 왜 이렇게 들떠 있느냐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들이 들떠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밝힙니다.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여러분, 눈에 보이는 사람을 주목하면요, 흥분도 하고요. 눈에 보이는 일 자체에 주목하면요, 막 들뜨는데요. 이 지금 베드로와 요한은 왜 우리한테 주목하느냐, 왜 이 일 자체에 주목하느냐라고 하면서 지금 그들의 흥분하고 들떠 있는 상태에서 사실은 분위기는 굉장히 좋지만 지금 이것 자체가 잘못된 것이며 그들이 마땅히 바라보아야 할 주목해야 될 대상이 그들이 아니라 다른 분임을 지금 명확하게 먼저 밝히고 있습니다. 이런 일은 복음의 사도들이 항상 이와 같은 표적과 기사가 일어날 때 반복적으로 하고 있는 일임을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14절에도 보면요, 이와 같은 일이 있습니다. 우리 그 14장 12절, 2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 14장 12절 한번 볼까요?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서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여러분, 여기도 루스드라라는 곳에서 바나바와 바울이 앉은뱅이를 일으켰을 때 사람들이 막 흥분하고 들떠서 그들의 신인 제우스 신과 헤르메스 신, 아마 요즘은 제우스보다 헤르메스를 더 좋아할 것 같아요. <laughs> 헤르메스가 엄청나게 명품 브랜드지 않습니까? 어쨌든 이 둘을 신이라고 떠받들면서 뭐 좋아했습니다. 아니, 사람을 신이라고 하면 자기가 뭐가 좋아요? 그런데 좋습니다. 사람은요, 자기가 조종할 수 있는 대상이 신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이 되게 많습니다. 하나님은 죽어도 섬기지 않으면서 우상을 죽으라고 섬기는 근저에는요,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대상이 신이 되어주기를 원하는 마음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표적이 일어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능력이 나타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표적과 능력이 나타났을 때 하나님의 사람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오늘 베드로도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했는데요. 이 일에 대해서 두 사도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이어지는 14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4절, 15절 교독하겠습니다. 14절, 아니요, 사도행전 14장 14절. 14장 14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 들어가서 소리 질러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함이라. 이렇게 이들의 호의적인 반응 앞에서 옷을 찢고 큰 소리를 지르면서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이야기하면서 내가 지금 복음을 전하는 일은 바로 이와 같은 헛된 일, 사람을 신으로 떠받들고 나서 그것을 조종하고 통제해서 서로 간에 뭔가 주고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이 우상숭배를 버리고 유일하신 하나님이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다 라고 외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렇게 전했을 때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야, 이분들은 엄청난 능력을 행하는 데다가 겸손하기까지 하고, 야, 이들이 전하는 복음이야말로 진실한 복음이다라고 받아들였을까요? 이 사람들이 돌로 쳐 죽였습니다. 바울은 사실은 여기서 돌에 맞아서 바울을 돌로 쳐서 죽은 줄 알고 시외로 끌어내쳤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말은요, 여러분, 거의 이 사람들이 보기도 돌에 맞아서 죽었다고 생각해서 시체처럼 버렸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 표적 앞에서, 놀라운 능력 앞에서 사람들의 눈이 인간에게 오기 쉬운데 그 눈을 하나님께로 돌리니까요, 돌로 쳐 죽였다는 것입니다. 자기들이 헤르메스라고 해놓고는요, 제우스라고 해놓고는요, 자기들이 돌로 쳐 죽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요, 자기에게 사람들의 시선이 주목되어지지 않도록 마땅히 그들의 시선을 돌려야 할 대상인 하나님께로 환기시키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자, 오늘 본문 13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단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여기 보니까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조상들의 하나님이라는 뜻이고요. 또 조상들과 어떤 관계로 조상들의 하나님이 되었습니까? 언약의 하나님이시죠. 조상들에게 언약을 주신 하나님이 그 언약대로 보내주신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이 표적이 일어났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자신들이 아니라 예수에게 집중시키고 있는 그 메시지를 보게 됩니다. 정말 그들은 이 바울도 마찬가지지만 이 바울과 바나바, 베드로와 요한 모두 하나님의 성령의 강력한 통로가 되어서 앉은뱅이를 고쳤지만 둘 다 메시아 예수께 집중시키고 있는 참된 종이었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앞에 읽었던 12절에 보면 한 표현이 나왔는데요. 12절에 보니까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랬는데요. 권능과 경건 사이에는 사실은 굉장히 밀접한 연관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생활을 하면 권능은 따라오게 돼 있고요. 반대로 권능이 임했다 할지라도 경건 생활이 사라지면 서서히 그에게 임한 능력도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경건에 대한 하나의 반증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사단은요, 능력이 가장 사악한 자에게 나타나게 해서 그의 도구로 쓸 수 있죠. 악랄한 사람에게 나타나게 해서 쓸 수 있죠. 그렇지만 보편적으로 선한 권능은 그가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사람이었음에 대한 한 반증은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를 통하여서 이 권능이 나타난다고 하면 이 권능을 그의 경건을 드러내는 데 사용해서는 안 되고 이 권능을 예수를 드러내는 데 사용해야 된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명백히 예수의 이름을 13절 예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사용해야 하는 것임을 우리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존재와 나의 경건이 무엇인지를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질그릇에 담긴 보화 예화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아주 귀한 보석을 담고 있는 보석함이라고 하면 요즘은 플라스틱으로 만들지만 옛날에는 질그릇으로 만들었나 봅니다. 여러분, 이 안에 정말 고귀한 보석이 있다고 하면 그것을 담고 있는 함도 질그릇도 스스로 깨끗하고 정말 이 보석에 누가 되지 않도록 자기를 잘 깨끗하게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은 중요한 일이죠. 이것이 경건입니다. 그렇지만 자기를 깨끗하게 해서 보석이 아니라 보석함인 그 질그릇이나 이 플라스틱 자체가 눈길을 끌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깨끗하게 보석을 더 빛내기 위해서, 보석을 더 잘 보관하기 위해서 자기를 잘 다듬고 깨끗하게 준비해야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 사람들이 이 보석을 보러 오면 자기를 완전히 젖혀서 어쩌면 자기가 1%도 안 보일 정도로 활짝 젖혀가지고 보석만 사람들의 눈길이 가도록 하는 것, 이것이 정말 질그릇을 담은 보석함이 해야 될 제일 중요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보석을 담았기 때문에 스스로를 깨끗하게 하고 경건한 삶을 살기 위해서 애를 써야 하지만 우리가 가진 보석은 우리 자체의 경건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잊지 않고요. 그래서 이 보석을 담은 질그릇 의식을 가진 사람은 항상 자기의 죽음을 통해서 예수의 생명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까 바울은 자기를 예수 생명 드러내려고 하다가 돌에 맞아 죽기까지 했잖아요. 그죠? 죽은 줄 알 정도로 돌에 맞았잖아요. 우리 고린도후서 4장 7절에 보면 우리 잘 아는 질그릇에 담긴 보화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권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의 경건에 있지 아니함을 알려 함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나서는요, 4장 11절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그분이 보배고 내가 질그릇이라고 하면 살아있는 내가 해야 될 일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지는 것, 자아를 부인하고 자아를 죽임으로 말미암아 이 죽을 내 육체를 통하여서 생명의 예수의 그 역사, 예수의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지금 베드로와 요한은 말씀 사역을 하면서 이 일을 신실하게 잘 감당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 읽었던 13절, 오늘 본문 13절 하반부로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처럼 예수님께 주목하게 해놓고 나서는요, 예수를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이 표적이 일어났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이제 그들이 망각하고 있던 이 기적 앞에서 들뜨고 흥분해 있는 그들이 정작 망각하고 있던 그들의 죄에 대해서 신랄하게 지적합니다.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실제 우리 재판 과정을 보면 빌라도는 여러 차례 예수를 놓아주기 위해서 애를 썼지만 그들은 계속 거부했고요. 마지막에는 빌라도 생각에는 이 정도는 먹히겠지. 유월절에 죄인이어도 한 사람은 풀어줄 수 있으니까 악랄한 살인자와 예수를 내보내며 설마 예수를 택하겠지, 양심이 있으면, 인간이면. 이래서 빌라도가 마지막으로 바라바라고 하는 살인자와 함께 내놓았는데요. 14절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이방인인 빌라도도 상상도 못할 정도로 그분은 의롭고 그분은 거룩한 분이 그냥 하나님인지 아닌지를 떠나서 그냥 이방인 눈에 봐도 거룩하고 의로운 분인데 악랄한 살인자하고 둘러오면 설마 사람이면 이거 선택하겠지 했는데 여지없이 예수를 죽이고 바라바를 달라고 연호했던 그들의 죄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15절 한번 같이 이렇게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진짜 우리에게 참된 생명을 줄 수 있는 유일하신 분, 우리에게 생명을 주기 위해서 오신 바로 그 하나님을 너희가 죽였다라고 그들의 죄를 엄히 책망하고 있습니다. 기적 때문에 흥분했고, 그러니까 막 후끈 달아오르는 분위기, 게다가 막 정말 마치 신을 보듯이 베드로와 요한을 쳐다보는 이 호의적인 분위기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요, 정확하게 죄악에 대해서 지적하면서 그들의 지금 그냥 이 분위기에 들떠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각자의 모습을 냉철하게 돌아보고 죄에 대해서 직면할 수 있도록 말씀 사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그들의 죄를 지적하고 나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여러분, 죄를 지적하는 것은 말씀 사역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죄만 지적하는 것은, 이것은 사실은 말씀 사역의 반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만약 죄만 지적하는 것으로 끝난다고 하면 말씀 사역을 도리어 비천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왜냐고 하면 여러분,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은 꼭 말씀이 아니어도요, 타락한 인간의 본성 자체가 자기 빼고 모든 사람을 정죄하고 모든 사람을 판단하고 모든 사람을 비방하는 것은 사실은 그냥 기본 내장형으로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를 지적하는 것 너무 중요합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신랄하게 깨닫는 이 두려움이 그를 구원의 주 앞으로 이끌어가는 사실은 몽학 선생이 되기 때문에 너무 중요한데요. 그것으로 끝나면 복음이 아닙니다. 그러나 생명을 주기 위해서 보내신 하나님을 죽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다고, 그리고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고, 사실은 앉은뱅이가 일어난 이 일 역시 그분이 살아있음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살아계실 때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났는데요. 지금 예수님을 그들이 죽였지만 동일한 일이 일어나는 것은 그분이 살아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예수에 대해서 증언을 한 것이죠. 자, 그리고 나서 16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자, 그러면서 이제 그들에게 그 이름에 대한 믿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앉은뱅이를 성하게 한 것, 다시 완전히 낫게 한 것은 그들이 죽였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신 예수의 이름에 대한 믿음임을 선언하면서 그 이름에 대한 믿음을 두 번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 이름을 믿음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고는요, 예수로 말미암아 난 이 믿음이, 이렇게 그 이름에 대한 믿음을 거듭해서 강조하면서 그들에게 예수의 이름에 대한 믿음으로 들어오기를 도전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의 이름에 대한 믿음에 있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우리의 죄악을 다 앎에도 불구하고 대신 기꺼이 그 죄값을 걸머줘 주신 대속의 죽음과 그분이 하나님의 뜻대로 산 삶으로 말미암아 죽음에 매여 있을 수 없어서 그 죽음을 깨트린 부활의 능력 속에만 여러분 우리의 회복과 다시 완전히 낫게 되는 것, 성하게 되는 구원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의 이름에 대한 믿음을 도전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예수의 이름 중에서 한 가지, 유대인들이 왜 지금까지도 예수의 이름을 믿지 않느냐, 그 중요한 이유 한 가지를 베드로의 설교에서 나왔던 중요한 단어 하나가 사실은 알려주고 있는데요. 우리 조금 앞으로 올라가서 13절에 보면요, 예수의 한 가지 중요한 이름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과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날도 그의 이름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그의 종 예수, 그의 종 예수. 여기 보면 예수의 중요한 이름이 나오는데요, 하나님의 종이라는 표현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노예라는 표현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고통받는 종이라는 표현입니다. 메시아, 이스라엘 사람들이 메시아 너무 좋아합니다. 지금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기다리고 있는 메시아는 어떤 분이시냐? 영광과 승리의 이름입니다. 영광과 승리의 종입니다. 그의 영광의 예수, 그의 영광의 메시아, 그의 승리의 메시아, 이것을 지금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를 믿는다, 예수의 이름을 믿는다고 할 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으세요, 예수 이름을 믿으세요라고 이야기할 때 전혀 다른 생각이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를 어떤 분으로 생각하느냐? 구약부터 신약까지 사실 그의 종이라는 이름은요, 이사야서 53장에 나오는 예언을 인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53장에 보면 이사야서 53장 1절 한번 볼까요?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으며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사실은 이제 메시아에 대해서 전하는 내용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 믿을 것이라는 거죠. 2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여러분 보십시오. 연한 순 같다, 나무에서 나온 뿌리 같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보십시오. 나무가 큰 둥치가 있으면 봄철이 되면요, 나무 밑둥에서 보면 쭉 하고 이렇게 그 가지들이 나옵니다. 항상 그렇습니다. 이거는요, 본통에 비하면 참 정말로 초라하고 보잘것없습니다. 이 가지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네제르라고 이야기하는데 원어에서 여기서 나사렛이라는 단어가 나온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말 흠모할 만한 아무것도 없는 존재로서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안 믿을 거라는 것입니다. 3절에 보면요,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고 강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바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워서 가리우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메시아가 오기는 오는데 정말 그 아주 초라한 노예로서 아주 초라한 그 종으로서 고통이란 고통은 다 진, 여기 보면 강고를 많이 겪었고 했는데 이것은 강고는 고생을 이야기합니다. 질고란 질병을 이야기합니다. 얼굴 딱 보면 고생한 것이 그냥 배어 있고요. 몸을 딱 보면 질병 병치레란 병치레는 전부 다 했구나라는 것을 알 수밖에 없는 사람으로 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4절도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도다. 예수를 유대인들이 죽이면서 마지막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할 때 저가 엘리야를 부르나 보다, 저기 지금 죽으면 재미없으니까 하면서 해융에다가 신포도를 이렇게 적셔서 입에 쑤셔 넣고는 의식을 못 잃게 하고 엘리야가 와서 구해주는지 한번 보자. 구해주기는 뭘 구해줘. 저는 지금 하나님께 맞고 하나님께 징벌을 받고 있는데 하면서 조롱했던 그 이유가 그들이 기대했던 메시아는 이런 메시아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하면은 무조건 되고요. 그래서 되면은 무조건 영광을 받는 승리주의, 영광주의 메시아를 기다렸기 때문에 그 예수를 지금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끊임없이 메시아 예수는 그 종 예수, 고난받는 종으로서 오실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시지 않으시면 그분 자체로 가장 영광스러우시고 승리의 승리밖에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상한 갈대 같고 꺼져가는 등불 같은 우리를 해치지 않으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셔야 했기 때문에 그는요, 가장 약한 자로서 지금 우리가 지금 조금만 하면 꺼질 수밖에 없는데 이걸 안 꺼트리고 살리려고 하면 너무너무 조심해서 할 수밖에 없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여러분, 사랑하지 않으면 용감해집니다. 사랑하지 않으면요, 아무 짓이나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면 약해집니다. 사랑하면 말도 함부로 못하고요, 행동도 함부로 못하고요, 그냥 마음만 이렇게 안절부절할 뿐입니다. 그런 메시아로 이 땅에 보내신 바로 그의 종 예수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우리는 그의 종 예수, 바로 고난받는 종 예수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여러분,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따라갈 때에 영광도 따라옵니다. 승리도 따라옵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의 영광과 승리가 영원한 영광과 승리를 도리어 빼앗아가는 가짜 영광과 승리라고 하면 주님은 그것을 박탈할 것입니다. 만약에 복음의 핵심이 이 땅에서의 영광이라고 하면 베드로와 요한이 오늘 어떻게 하면 됩니까? 사람들이 모두 그를 주목할 때 이거 왜 일어난 줄 알아? 우리 하루에 몇 시간 기도하는 줄 알아? 내가 어떤 사람인 줄 알아? 이렇게 했지 않았겠습니까? 그게 아니란 말입니다.
복음의 영광도 따라오고 복음의 능력도 따라오고 복음의 승리도 따라오겠지만 이것은요, 사실 어린 우리에게 이 복음이 사실임을 믿게 하는 것이고요. 믿었다고 하면 예수께서 가셨던 그 길, 그의 종의 길을 우리도 따라가는 것입니다. 예수가 십자가 지셨는데 예수 따라가는 자들이 십자가 없는 신앙을 추구한다. 그것이 오늘날 한국 교회가 이렇게 예수 이름을 그렇게 강조하고 있지만 교회 안에 예수가 존재할 수가 없고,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예수의 향기가 나타나지 않고, 그래서 세상도 교회를 조롱하고 비방하는 이유입니다. 교회에서 능력이 안 나타나서 승리가 안 나타나서가 아닙니다. 교회만큼 돈 많은 데가 어디 있으며, 교회만큼 땅 많은 데가 어디 있으며, 그런데요, 그것이 여러분 승리가 아니더란 말입니다. 우리는 예수의 이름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의 아주 소중한 한 이름이 바로 그분의 하나님의 고난받는 종 예수입니다. 그리고 그를 따라갈 때 진정한 승리와 진정한 영광이 나타남을 알고, 오늘도 참된 보배는 예수 그리스도이시기에 우리의 죽음을 통하여서 예수를 드러내고 예수께서 마음껏 일하시도록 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우리가 살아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주신 말씀 가지고 한번 찬양하고 주님 앞에 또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